특별 할인 행사가 들어간 전천후 게이밍 노트북.
테크는 대신남.
안녕하세요, 대신남 방구입니다. 맞습니다. 노트북은 대신남.
아, 안돼!
오늘은 고사양 게임은 물론 업무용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전천후 노트북을 준비해봤습니다. 특히 구월 팔일까지 인텔 게이머데이 행사로 최대 오십오만 원대 할인은 물론 사운드바, 게이밍 마우스, 특별 패키지 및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 스탠다드 에디션 및 인게임 아이템까지 푸짐한 선물을 덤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바로 Acer 프레데터 헬리오스 네오 십사가 그 주인공입니다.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오늘 준비한 제품은 앞서 말씀드린 이천이십사 년 최신 게이밍 노트북 Acer 프레데터 헬리오스 네오 십사가 그것입니다. 이번 노트북은 십사 점 오형, 거기에 더블유큐엑스지에이 해상도 십육 대 십 화면비를 지원하는 디스플레이를 품은 노트북인 만큼 휴대하면서 게임까지 즐길만한 모델입니다. 그럼 일단 노트북의 디자인부터 확인해볼까요? 헬리오스 네오 십사는 상판, palm rest, 하판, 힌지 부분에 이르기까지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다만 후면 덮개 부분은 발열 관리를 위해 강화 플라스틱을 사용했습니다. 개인적으로 게이밍 노트북 디자인 중 디스플레이를 연결해주는 힌지가 노트북 끝에 위치한 일반적인 모델보다 마치 시즈 탱크처럼 후면 약 육분의 일 부분을 남겨놓은 위치에 힌지가 연결된 제품을 선호합니다. 뭐랄까 보다 안정적인 느낌이 든다고 할까요? 상판 프레데터 로고는 알지비 엘이디를 탑재해 디자인 포인트를 더했습니다. 전작 대비 차분해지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변경된 만큼 게임과 업무 및 학업용에 이르기까지 다용도로 사용하기에 적당했습니다. 전체적인 사이즈는 가로 삼백사십이 점 일 밀리미터, 세로 이백오십오 점 삼 밀리미터, 두께는 이십 점 구 밀리미터, 중량은 일 점 구사 킬로그램으로 제작됐습니다. 하지만 노트북에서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스펙이겠죠? 이번 프레데터 헬리오 네오 십사는 타일 방식의 새로운 아키텍처인 미티어 레이크 기반 인텔 코어 울트라 세븐 프로세서 일오오 에이치와 신경망 처리 장치인 엔피유를 품고 있습니다. 여섯 개의 P코어와 여덟 개의 E코어, 두 개의 엘피 이코어를 탑재해 십육 코어 이십이 스레드 구성으로 백십오 와트의 전력을 통해 최대 사 점 팔 기가헤르츠의 높은 boost clock을 발휘하는 퍼포먼스 프로세서가 탑재됐습니다. 램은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삼십이 기가바이트 육천사백 메가헤르츠의 듀얼 채널 구성, 저장 장치는 피씨아이 사 점 영 규격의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오 기가바이트가 탑재됐습니다. 추가 슬롯을 지원, 저장 장치는 확장 가능했습니다. 해당 스펙 기준 프로세서의 성능을 테스트할 수 있는 세 가지 벤치마크를 돌려봤습니다. 시네벤치 알이삼의 경우 multi-core는 만 팔천백칠십구 점, 싱글 코어는 천팔백이 점으로 높은 점수를 보여줬는데요. 실사용 영역에서의 생산성, 크리에이티브 작업의 성능을 측정하는 크로스마크 점수 역시 준수한 성능을 보여줬을 뿐 아니라 프로세서의 연산 처리 성능을 테스트하는 씨피유 Z 역시 multi-core는 칠천팔백십칠 점, 싱글 코어는 육백팔십오 점으로 세 가지 테스트 모두 준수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성능만큼 중요한 게 발열 관리겠죠. 이번 노트북은 오 세대 에어로블레이드 쓰리디 dual fan과 대용량 히트 파이프 다섯 개의 흡 배기구를 통해 효과적인 발열 관리를 지원합니다. 아무래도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liquid metal thermal compound가 적용됐다는 점이라 할까요? 실제 시네벤치 알이삼을 통한 스트레스 테스트 및 유니진 투 슈퍼포지션 벤치마크를 구동해본 결과 평균 팔십오 도 내외의 안정적인 온도를 유지해줬습니다. 벤치마크처럼 극한 상황에서는 일부 throttling이 발생하기도 했지만 일반적인 게임 환경이나 작업 환경에서는 throttling으로 인한 성능 저하를 느끼기 어려운 수준이었습니다. 게이밍 노트북인 만큼 그래픽 성능도 체크해봐야 하겠죠? 그래픽카드는 티지피 백이십 와트를 지원하는 알티엑스 사공육공을 탑재했습니다. 특히나 먹스 회로를 탑재해 엔비디아 옵티머스 기능을 비활성화시켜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만큼 본연의 성능을 최대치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 쓰리디마크 벤치마크를 돌려본 결과 파이어 스트라이크에서는 총점 이만 사천백육십사 점, 그래픽 점수는 이만 칠천칠백칠십 점을 보여줬습니다. 타임스파이에서는 총점 만 팔백칠십사 점, 그래픽 점수는 만 팔백육십이 점, 스틸 노마드 및 포트로얄 역시 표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기대 이상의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동일한 알티엑스 사공육공 그래픽카드를 품은 노트북과 비교해도 조금 더 높은 점수라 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 정도 성능이라면 영상 편집, 그래픽 작업 같은 크리에이터 작업 용도로 활용하기에도 부족함 없는 사양입니다. 그럼 고사양 게임에서는 어느 정도 프레임을 보여줄까요? 그래서 다양한 게임을 테스트해봤습니다. 첫 번째, 포르자 모터스 스포츠 이공이삼을 게임 벤치로 돌려본 결과 최소 칠십일, 평균 백팔, 최대 백이십팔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쓰리를 멀티플레이어로 플레이해본 결과 최소 십육, 평균 구십, 최대 이백이 프레임 정도를 보여줬습니다. 세 번째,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을 게임 벤치로 돌려봤습니다. 그 결과 최소 오십삼, 평균 육십오, 최대 칠십구 프레임을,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에서는 최소 칠십일, 평균 구십팔, 최대 백십이 프레임을, 레데리투에서는 최소 십삼, 평균 육십구, 최대 백이십삼 프레임을, 마지막으로 검은 신화 오공 게임 벤치에서는 최소 삼십이, 평균 구십육, 최대 백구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총 여섯 가지 triple A 게임을 테스트해본 결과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의 디스플레이를 잘 활용할 수 있을 만큼의 인상적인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디엘에스에스 쓰리를 지원하는 만큼 최신 고사양 게임을 즐기는데 부족함이 없다고 할까요? 만약 테스트 옵션이 아닌 옵션 타협을 일부 한다면 지금보다 더 높은 프레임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디스플레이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요?
Acer 프레데터 헬리오 네오 십사는 십사 점 오형 더블유큐엑스지에이 해상도 십육 대 십 화면비, 최대 삼백오십 니트, 대격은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를 지원하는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가 사용됐습니다. 또한 gaming 노트북인 만큼 최대 백이십 헤르츠의 고주사율과 엔비디아 G-Sync 호환 기술을 지원, tearing과 stuttering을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단에는 천팔십 피 웹캠과 에이아이 기반 소음 감소 기술이 적용된 dual 마이크 역시 빠짐없이 챙겼습니다. 엔피유를 활용해 윈도우 스튜디오를 통한 자동 framing부터 시선 교정, 고급 배경 효과 같은 화상회의에 특화된 에이아이 기능 또한 사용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업무용으로 사용하기에도 부족함이 없어 보이는데요. 따라서 업무용으로 구매하고 게임을 스피커는 스마트 앰프가 포함된 스테레오 스피커가 적용됐습니다. 디티엑스엑스 울트라 소프트웨어를 통해 다양한 설정이 가능했습니다. 다만 별도로 우퍼가 없어 저음이 거의 없다는 점은 개인적으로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공간 구분감은 꽤 있는 편이라 에프피에스 게임을 할 때 몰입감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노트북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사실 중저음을 바라는 게 욕심이겠죠. 키보드는 팔십육 키, 텐키리스 구성, Acer 파인팁 삼 존 알지비 백라이트 키보드가 적용됐습니다. 노트북의 모든 설정을 쉽게 컨트롤할 수 있는 프레데터 센서 오 점 영 단축키는 물론 성능 모드 설정 버튼, 코파일럿을 다이렉트로 호출할 수 있는 코파일럿 전용 키를 키보드에 배치해 언제든 에이아이 기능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했다는 점 역시 마음에 들었습니다. keystroke 역시 적당히 깊고 쫀득한 느낌이라 장시간 사용하기에도 편리했습니다. 다만 오른쪽 시프트 키가 작아 처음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입출력 포트 역시 화려했는데요. 왼편에는 충전 포트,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타입, A 포트, 썬더볼트 사 타입, C 포트가 한 개, 오디오, 마이크 통합 포트, 전원, 배터리 indicator, 반대편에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리더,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타입 C 포트, A 포트, full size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포트까지 풍성한 포트 구성을 자랑합니다. 기본 배터리 용량은 칠십육 와트씨, 제공되는 충전기는 이백삼십 와트 사양입니다. 게임이나 고사양 작업 시에는 꼭 어댑터 연결 고성능 모드에서 게임을 즐기셔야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최신 노트북답게 와이파이 식스는 물론 블루투스 오 점 삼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gaming 특화 제품답게 킬러랜 역시 탑재돼 안정적인 네트워크 연결이 가능했습니다. 다만 이런 노트북을 리뷰하면서 가장 아쉬웠던 부분은 바로 가격이었습니다. 좋은 건 알아도 가격을 들으면 먼 산 불구경하는 느낌이 들었다고 할까요? 하지만 이번 노트북은 심지어 윈도우를 포함한 가격 할인 기준 백사십구만 원대 구매 가능합니다.
높은 사양과 발열관리 및 휴대성까지 뭐 하나 아쉬움을 찾기 어려웠지만 가격은 합리적인 가격대로 선보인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 정도면 업무 및 영상 편집, 거기에 게임과 학업까지 하나로 해결할 수 있는 노트북인 만큼 매력적인 제품이 아닌가 생각되는데요. 특히나 한성컴퓨터가 총판을 맡으면서 전국의 열 개의 직영 서비스 센터는 물론 이 년 무상 보증을 지원하는 만큼 하반기 게이밍 노트북 구매를 염두하고 계신다면 이벤트 기간 내에 관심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Acer 프레데터 헬리오 네오 십사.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모니터는 크게, 램은 많이, 하드는 못해먹겠네. 맨날 똑같은 거 더 이상 못하겠어요, 스승님. 도대체 언제 전설의 컴퓨터 구매 비법을 전수해주시는 거죠?
이제 너에게 이 비법을 전달해 줄 때가 온 게로구나. 받거라.
아니 이건...
노트북도 말방구.